폈어? 자, 없는 사람 없죠? 자, 진짜 가보겠습니다. 자, Hi. <laughs> 자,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2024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오답률을 쫙 봤는데 이게 EBS에서 7시 반쯤에 나오거든요. 제가 수업 중이라 가지고 제가 끝나고 좀 이후에 봤는데 오답률이 이래 막. 오케이. 일단 전반적인 이제 제 느낌은 오랜만에 그 30번 유형이 다시 ABC로 복귀를 했더라고요. 오케이? 근데 뭐 아직 9월까지 봐야겠지만은 계속 ABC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평가원이 시도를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냥 그냥 저냥 뭐 나오던 그 유형들이었는데, 오케이? 특이한 점은 그 오랜만에 또 42번이, 원래 42번도 그 장문 중에서 좀 어려운 유형이고 일단은 그 중에서 이제 어휘니까, 오케이? 항상 오답률 상위에 위치를 하는데 이번에 보니까 2등이야, 2등. 아, 많이 어려웠나 봐요. 2점이던데 보니까. 오케이? 그래서 일단 한번 같이 볼 수 있으면 볼 건데 아마 근데 내신 때문에 못 볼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이제 수특 나가야 되니까. 뭐 전반적인 난이도는 많이들 물어보셨지만은 뭐 나중을 생각하면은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게 사실 정상이에요. 오케이? 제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케이? 뭐 늘 나오던 그런 형식이 나왔고 늘 나오던 그런 소재도 나왔고, 오케이? 난이도도 봤을 때 이 정도로 나와야 그래도 애들 공부 좀 하지 않을까 하는 난이도였거든요. 오케이? 물론 이제 33번이 1등이긴 한데 사실 이것도 제가 늘 얘기하는 뭐야? 관계, 관계. AB. 관계 잡기. 적용했어 혹시? <laughs> 멘탈 듣기만 뭐 하냐고 제발. 아, 좀 해보세요 진짜로. 아, 자, 가볼게 한번 일단은. 말이 길었죠? 33번 오답률 1등입니다. 77.4%고요. 오케이? 저는 항상 빈칸부터 읽는데 빈칸부터 한번 볼까? 자, 그녀는 현실을 만든대요. 어떤 현실이냐면은 관찰자들에게 의지하는 그런 현실을 만든대요. 오케이? 실제로 어떤 현실이야? 이런 현실이래. 오케이? 어떤 거냐면은 그것이 존재하도록 하기 위한 어떤 현실이라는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이거 문장 읽고 그녀가 누구인지를 파악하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 오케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애들은 뭐 한대? 관찰자에게 의지한대요. 같은 결로 이어서 끌고 가야 된다고. 오케이?
일단 바로 첫 문장. 이 정도만 반응하고 첫 문장 가야지. 자, 차이가 뭐든지 간에 과학자들이랑 예술가들은 시작한대. 뭘로? 똑같은 질문을 가지고 시작을 한대요. 뭔 소리냐? 너랑 내가 볼 수 있을까? 똑같은 것을 똑같은 방식으로 볼 수 있을까라고 합니다. 여기서 반응해야 되는 거 뭐야? 이거죠, 그쵸? 똑같은 것을 똑같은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질문은 필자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거든요. 늘 얘기하잖아. 영어에서 이 새끼가 물어보는 거는 지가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야. 지가 이거에 대한 답을 줄 거라고 지금 이제. 그쵸? 첫 문장부터 제시했어 이미. 반응해야지. 답이 어떨지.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역시 물어보는 거 아니라고 지금. 자, 가볼게요. 자, 과학하는 애들은요, 본대, 어떤 특징을 본대, 어떤 물체, 사물의 특징을 본대. 뭐? Be stripped of, 이거 알아야 되잖아. 그쵸? 뭐냐면은 strip이나 deprive나 아니면 rob A of B. 이거 저랑 같이 수트 갈 때 27강에서 했어. 그치? 뭐뭇이 제거돼 있는, 뭐뭇이 결여돼 있는 이런 개념을 했었거든요. 오케이? A에게서 B를 빼앗다라는 개념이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주관성이 제거될 수 있는 것에 대한 특징을 찾아봤대요. 오케이? 자, 그대로 이상적으로 이런 측면들인데 어떤 측면들이야? 수량화될 수 있대. 과학 얘기니까. 그리고 그것의 가치가 뭐 할 수 있대? 절대 안 변할 거래요. 한 관찰자에서 그 다음 관찰자까지 안 변할 거래. 자, 일단 과학 애들은 뭐야? 주관성이 배제돼가지고 수량화될 수 있고 누구든 관찰해도 그 결과 변하지 않을 거래. 이런 얘기잖아 지금. 괜찮지 그러면은? 자, 그대로 가 일단. 이런 방식으로 그는 어떤 현실, 아, 이거 내가 뭐 하고 있어? <laughs> 이런 방식으로 그는 어떤 현실에 도달할 거래. 뭐 관찰자와는 무관한 그런 현실에 도달할 거래. 관찰자랑 무관해? 이 말이지 않을까? 누가 보든 간에 결과 똑같아. 이런 얘기지 않을까? 됐어? 자, 근데 뭐 나와 이제? On the other hand 나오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러면 예술가들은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뭐 해야 돼 이제? A, B 잡아야 된다고. 자, 그대로 갈게요. 저는 artist를 B로 잡았어요. 이거 보자마자 반면에 예술가들이니까 예술가들이랑 뭔가 과학자들이랑 다르겠거니 생각하셔야 되고 이 앞에 과학자들은 A 잡으면 되지 않을까?
그치? 뭐야? 주관성이 배제돼 있어. 오케이? 이런 측면들 수량화될 수 있어. 가치들이 변하지 않아 하는 거 싹 다 A잖아, A. 그쵸? 그래가지고 관찰자가 누구든지 그 결과 똑같아, 무관해 이런 얘기니까 다 A라고 지금 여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제 예술가들은요. 반면에 예술가들 뭐 한대? 의지한대. 어디에? 그녀의 예술성의 힘에 의지한대요. 그녀의 예술성에. 자, 그 뒤에 뭐 하기 위해서? effect 동사로 뭐뭇을 유발하다 개념이 유발하다. 오케이? 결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와 뭐 사이에? 그녀의 주관성과 독자들의 그것, 독자들의 주관성이겠죠. B는 뭐가 됐든지 간에 예술성, 주관성이 중요한 거 아닐까? 오케이? A랑 반대잖아, 그러면은. 오케이? A는 주관성 배제, B는 주관성 포함 이거라고 지금. 그쵸? 자, 그대로 과학자들에게, 과학 사상가들에게 A 애들이네. 오케이? 자, 이것은 뭐처럼 들릴 수 있어? 여기서 이것이 뭔데? B 얘기 아니야? 그쵸? A한테는 B가 뭐처럼 들려? 마법 같은 하나의 생각으로 들릴지도 몰라. 말도 안 되는 생각일지도 몰라요. 뒤에 이제 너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 네가 상상할 수 있다고 어떤 것을 엄청 어렵게 뭐 누군가에게 정확히 떠오를 수 있는 네가 상상하고 있는 것을 뭐 이런 얘기라고 지금. 오케이? 뒤에는 사실 읽으면 되겠지만 사실 저는 이거 보고 패스했어요, 그냥. 오케이? A랑 B랑 다르니까 A가 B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겠지 하면서 넘어갔어. 오케이? 그 뒤에 예술가들 그대로 B죠, 이거. 예술가들은 뭐 했어? 추구했어. 과학자들의 정반대를 추구했대요. 괜찮지 않나 이거? 자, 그대로 가보시면은 이 과학자들의 관찰자 독립된 그런 현실, 관찰자가 누구든지 현실 똑같아, 결과 똑같아 하는 거에 반대였어, 반대. 그럼 이 말은 여기서 관찰자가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 결과가 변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지 않을까? 오케이? 그녀는 여기 뭐야, 이제 B잖아 이제. 그녀는 이런 현실, 관찰자에게 뭐야, 의지하는, 관찰자에 따라 달라지는 그 현실 만들었어 이런 얘기라고. 그럼 여기에 그대로 B 내용 들어가면 되지. 그쵸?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대로. 자, 자, 인간이 반드시 참여해야 돼. 인간이 반드시 참여해야 돼. 잘 모르겠어요. 그치? 잘 모르겠어. 사실 이거를 보고 아, 인간마다 뭐야? 서로 바라보는 게 다르니, 관찰자마다 현실 바라보는 게 다르니 반드시 참가해야 돼. 연결시키면 너무 좋겠지만은 사실 저거 보고 유추할 수가 없어. <laughs> 그쵸? 일단 패스해. 소거해야지, 안 되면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objectivity should be maintained. 객관성이라는 게 반드시 유지되어야만 된대. 객관성? B? 객관성 잘 모르겠는데 굳이 따지면 A 쪽이지 않을까, 이거는? 그치? 굳이 따지면은 이거는 A 굳이. 그치? 수치화 될 수 있고 한다는 얘기니까 일단 2번은 안 돼. 2번은 안 된다고. 그 다음에 3번 과학이랑 예술이 합쳐질 필요가 있어? 이런 얘기는 안 되겠죠, 그쵸? 3번 안 돼, 그냥. 그 다음에 readers, 독자들이 뭐 할 필요가 있어? 멀어질 필요가 있대. 뭘로부터? 예술로부터. 예술로부터 멀어질 필요가 있어? 이런 얘기 나온 거 있어, 없어? 이건 나온 게 없어요, 지금. 오케이? 이런 얘기는 아예 나온 게 없다고. 그쵸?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그녀는 B잖아, 이거? 예술가들은 disengaged, 관계를 끊어야 된대요. 오케이? 어디로부터? 그녀의 주관성으로부터. 엥? 주관성이 있어야 된다고. 그쵸? 뭐야? 반대야, 반대. 이거 지금 B에게 반대된 선지라고. 그러면은 결국 받을 수 있는 거는 1번밖에 없거든요, 일단은. 받을 수 있는 거 1번밖에 없어. 아, 사람들마다 받아들이는 현실 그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인간이 반드시 참여해야 돼. 뭐, 그것이 유지하도록, 존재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케이? 인간이 개입돼야 돼. 인간에 따라 현실이 바뀌기 때문에, 바라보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될 수 있는 게 1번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물론 당일 해설이기 때문에 저 뒤에 이제 좋은 해설이 얼마든 나오겠죠. 오케이? 하지만 만약에 실전적으로 푼다면은 A, B 잡아가지고 이렇게 풀 수 있었다. 소거하다 보면은 2, 3, 4, 5가 싹 쓸데 없는 거야. 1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자, 1번 일단 마치고, 오케이? 1위를 해쳤고요. 그 다음에 29번. 그 나머지 안 볼게. 시간 없으니까. 29번 하나 볼게. 그것도 4위거든요. 4위. 오케이? 지금 푸세요. 틀린 사람들 지금 푸세요.